다 왔어, 다 왔어. 느낌이지? 어.
시작하지 마시고요. 그냥 올리세요. 예, 수심 칠십 미터부터 시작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으니까요. 빨리빨리 좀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리는어부입니다. 오늘도 바다로 나왔습니다. 오프닝 영상 음성 녹음이 깨져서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오늘 출항한 배는 제주 백마린호고요. 포인트는 대물의 성지 김영입니다. 긴 말 않겠습니다. 오늘도 진한 손맛 안겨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선수도 한 일 점 육 육 도 칠 노트 나오고요. 딱 좋습니다. 아침 한 두 시간 정도가 피크고요. 그 다음부터는 없습니다. 자, 아침에 열심히 하셔야 돼요.
<laughs> 그 다음엔 없어.
자, 우리 처음 하시는 분들, 처음 하시는 분들 더 많이 잡습니다, 항상. 예. 자기 장비 갖고 많이 갖고 오신 분들 치고 많이 잡는 거 못 봤습니다. 그죠?
<laughs> 어, 내 얘기인가?
정확하게 이쪽에서는 저희가 이제 가르쳐주는 패턴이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가르쳐 드리는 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은 옆에 분들 잡는 만큼 잡습니다. 앞에 더블 히트!
뭐야, 내 거 왜 안 물어? 오, 사이즈 되나 보다. 아유, 숏 바이트. 에이. 고기 많아. 고기 많네. jerking을 조금 천천히 해야 되나 보다.
히트!
나이스!
그 옆으로 가지 마세요. 지리는 어부 옆으로 가면 빠집니다.
<laughs>
항상 남이 고기 잡으면은요, 빠뜨리세요. 옆에 걸어버리세요.
후유, 다행이다. <laughs> 아, 빨리 합시다. 나도 고기 잡아야지.
자, 아무도 나오네요. 칠십 미터. 자, 바닥 쪽부터 있습니다. 자, 오늘 패턴을 말씀드릴게요. 잘 잡는 패턴. 자, 앞에 이 번하고 사 번 선수 있죠? 그 선수만 따라하지 않으면 잡습니다.
<laughs> 사 번 나.
네, 지리는 어부님하고 어저께 앞에 이 번 선수가 한 열 마리, 열, 어제 열 마리 잡았죠? 네, 저부 두 분만 따라하지 마세요. 그래, 오늘 여러분들 고기 다 잡습니다.
아주 좋은 꿀팁이야.
자, 박자 맞추세요. 지금 이 박자가 가장 잘 맞을 겁니다. 비피엠 백십짜리입니다. 고기 나옵니다. 잡아보세요.
남자친구분 좀 도와드리세요. 그 반대편에서 오지 마세요. 이쪽 분들 고기 못 잡잖아요. 그, 그러니까 지릴러분이 못 잡는 거예요. 그 딱 그 자리예요.
아니, 아, 왜 자꾸, 아, 모든 이유가 <laughs> 내가 고기 못 잡는 이유야. 히트! 아유,
그 고기 아니에요. 반대편 거예요. 반대편 분 거.
그런가?
네.
아, 절망인데, 그러면?
아니야, 고기 맞아요.
<laughs> 오!
터졌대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잠시만요. 자, 이미 쳤으니까 옆에 분들은 가만히 계시고요.
어우, 사이즈 좋다.
또 빠지면 아, 당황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아, 이거 빠지면 안 돼.
지릴러분 이거 빠지면 쪽팔려갖고 어떻게 해요? 드랙 너무 많이 풀어내다.
아니, 아니요. 드랙 많이 앞으로 많이 앞으로.
네, 앞으로 천천히 하세요.
오, 씨.
천천히. 지금 수심이 오십 미터고요.
어?
제가 빠지면은 매달 오십짜리고요. 올리면은 팔십짜리예요. 자, 우리 앞에 분들.
아이고, 오늘도 숨차네. 다 왔어, 다 왔어.
자, 팔십짜리 올라옵니다.
어, 왜 올라오면서 작아지는 느낌이지? 어.
자, 카메라 의식하지 마시고요.
아.
그냥 올리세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상어 아니야?
앞으로 가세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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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세요. 자, 다리 조금만 바꿔주세요.
아, 예, 카메라 때문에, 이렇게 카메라 조금만 세워주세요.
카메라 때문에.
예, 예, 됐습니다. 오! 아! 아!
자, 구십 미터가 바닥 쪽에 있습니다. 바닥 찍으세요.
히트! 아, 이렇게 남들 못 잡을 때 잡아야지.
고기가 없네요. 자기 못 잡는 거 보니까요. 예, 저분 고기 잡는 거는요, 정상적인 jerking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조금, 조금만 기다리세요.
바닥 아니에요.
자, 반대로 돌아, 돌아가세요.
예.
사이즈, 여기는 사이즈 됩니다.
뭐예요? 줄이 너무 많이 풀리잖아요. 지금 저 계속 나가잖아요, 지금.
어, 씨.
총 자, 카메라 인식하지 마시고 반대로 돌, 돌아, 도세요.
예.
아, 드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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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랙 주시고. 드랙 안 나가잖아요. 네, 컷.
어. 와, 밑에 있어, 왜 하필. 아우.
이젠, 이젠 잡을 수 있다. 이젠 잡을 수 있다.
아이고. 자, 한 마리 잡아볼까?
처음이자 마지막 고기겠네, 진짜. 카메라 돌려드릴게요. 아, 선배님 서비스 너무, 너무 좋은데, 서비스가.
아! 카메라 켜져 있습니다.
야, 그래, 사이즈다, 사이즈. 아우, 허리 아파.
허리 아프면 저요, 내가 올릴게. <laughs>
에이, 그건 아니지.
아니, 허리 아프다며. 허리 보호해야지.
에이, 그래도 고기는 올려야지.
나 아직 허리 괜찮은데.
<laughs> 까불지 말고 침착하게.
올라오고
상 올려나?
또 상하면 뭐 때리고. 따라, 따라.
또 안 차는 거 보니까 좀 불안하긴 한데.
상어.
다 왔습니다.
오늘다! 상어냐, 뭐냐, 얼굴 좀 보자. 부시리, 오유.
예!
메다 오바. 왜, 어떻게, 메다.
메달 이십!
메다 이십 안 되고. 메다 이십.
<laughs>
아, 이러다 딱 따라해야.
아, 역시 한 마리만 잡으면 돼, 한 마리만. 부시리, 부시리.
부시리, 부시리야.
부시리.
자기가
와, 사이즈 보소.
메다 한 십.
자, 계측하러. 메다 십일. 메다 십일.
메다 십이.
언제 나왔어요?
자, 메다 나왔습니다. 계속 꽉 치고 있었는데, 역시 낚시는 한 방. 으아, 자, 밑에서 부시리 갑니다. 지렸죠? 아이. 자, 오늘 낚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오늘 김녕의 썰물을 보러 와서 다른 분들 다 잡으실 때 저 혼자 말 그대로 진짜 <laughs> 삽질했어요. 삽질. 막 터트리고 쪽바이트 받고 걸어 올리지도 못했는데, 아, 결국에는 미터오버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역시 김녕 이 봄철 대물 시즌 어, 본인 기록 갱신하실 분들은 꼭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물론 조황은 복불복이에요. 어제 잘 나왔다가 오늘 안 나올 수 있고, 오늘 안 나왔다가 또 내일 터질 수 있으니까 그거는 본인의 어복에 맡기시면서 본인 인생 고기 기록 갱신 하시고 싶은 분은 김녕에 꼭 한번 방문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조과 영상 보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